안녕하세요. 미래당 정책국장 최시은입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우리미래 창당 이후 상근 활동을 하며 지난 칠 년간 정당 활동을 해왔습니다. 미래당의 활동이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한다는 생각으로 차근차근 정치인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미래당 앞에 놓인 길은 녹록치 않습니다. 미래당은 창당 이후 조직 규모가 축소되며 위기를 맞았으며 거대 양당은 극한의 갈등으로 인해 정치 내전을 방불케 하고 있으며 한반도의 통일은 고사하고 평화도 지켜내기 어려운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 공동체의 위기일수록 좋은 정당이 필요하고 좋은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부족하지만 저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미래당의 창당 정신을 되새겨 공동체가 화합하고 국민 모두가 평등하고 평화로우며 행복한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 주어진 최대 과제는 첫째, 북한 및 주변 국가들과 대화하며 전쟁 위기가 대-, 더해가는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를 정착시키는 것입니다. 둘째, 혁신 경제와 복지 확대를 통해 대한민국 내부의 불평등을 해소하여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셋째, 국민이 통합할 수 있는 합의제 민주주의 국가로의 정치개혁을 이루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 조선이 서세 동점에 따라 근대화 물결에 합류하지 못해서 일제 식민지로 전락한 것처럼 대한민국도 역사를 바로 보고 시대적 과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선진국으로 가지 못하고 쇠락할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 주어진 과제를 바로 보고 이념과 정파에 흔들리지 않고 현실적이고 통합적인 문제 해결 방안을 찾겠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을 찾아라는 마음으로 적시에 과감한 결정을 하고 책임지는 자세를 갖겠습니다. 한반도 평화나 민주주의 발전이라는 원대한 꿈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당원분들의 지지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지지와 응원을 가지고 모자이크 일원으로서 당당하게 나아가겠습니다. 지난 칠 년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해온 것처럼 모르면 묻고 틀리면 고치며 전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